짱하. 안녕하세요 짱하님들, 미쓰장이에요. 오늘은 스시 오마카세 집을 왔는데 조금 멀리 왔습니다. 먹골역 근처에 위치한 묵동이죠. 스시호빈이라는 곳인데요. 이곳 같은 경우에는 오픈한 지 한, 한두 달 정도 됐을 거예요. 근데 특이사항은 목금토 이렇게 삼 일 디너만 진행하신다고 합니다. 가격은 팔만 팔천 원이고 월화수는 또 청담에 있는 갓포호빈에 계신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이 셰프님 같은 경우에는 한참치랑 갓포호빈 이렇게 다 운영하시고 계신데 갓포호빈 할 때 호빈은 아들 이름을 따서 만드신 거라고 하네요. 딱 첫 스타트는 모즈쿠가 나오는데요. 모즈쿠가 굉장히 시큼하고 연어알도 톡톡 터지면서 재밌더라고요. 그 다음 나온 요리는 쭈꾸미인데요. 두릅이랑 폰즈 그리고 스미소를 같이 주셨는데 조화가 아주 좋았습니다. 그리고 사케 같은 경우에는 한마구로라고 해서 셰프님이 직접 만드신 사케로 마셔봤고요. 이 두릅이랑 쭈꾸미 조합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특히 스미소가 뭔가 상큼하면서도 되게 잘 어울렸고, 세 번째 요리는 골뱅이 조림이었어요. 골뱅이가 나오기는 또 의외였는데 토사주레랑 콩이랑 같이 곁들여서 주셨는데 골뱅이 식감 자체도 쫄깃쫄깃하고 아주 맛도 좋더라고요. 딱 사케 안주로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네요. 원래 골뱅이가 술안주로도 많이 먹잖아요. 보통 사람들이. 상큼하면서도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와사비도 이렇게 딱 주셨고, 이제 사시미로는 농어가 나왔는데요. 농어를 딱 간장에 찍어서 처음 먹어봤는데 어, 굉장히 기름지더라고요. 어느 정도 숙성감도 느껴지고 짭짤한 느낌도 들었어요. 그 다음 나온 건 이제 농어랑 도미를 뱃살 부위를 조금씩 잘라서 시소랑 같이 주셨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간장도 맛있지만 소금에 콕콕 이렇게 찍어 먹는 게 더 별미더라고요. 그 다음 주신 건 잿방어입니다. 잿방어 위에 이제 깨를 살짝 올려서 주셨는데 사시미 주실 때 이렇게 깨 올려주시는 경우는 잘 못 봤는데 은근히 고소하면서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. 그 다음 츠마미로는 찐전복이랑 문어 이렇게 같이 주셨습니다. 문어 조림 자체는 언제나 그렇듯 달달하면서 좋았고 전복도 아주 깔끔하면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게우소스 같이 주셨는데 게우소스 자체도 너무 느끼하지도 않게 진득하면서 맛있었고요. 문어가 엄청 큰 사이즈는 아닌 것 같은데 적당한 크기와 식감도 좋았어요. 그리고 이제 게우소스에 이제 샤리를 딱 섞어서 먹으면 또 맛이 좋은데 완전한 거의 적초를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소스가 조금 모자라서 게우소스도 좀 더 주시기도 했고 김까지 챙겨주셨는데 김은 일본 아리아케 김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렇게 넓적한 네모난 김에 이제 게우소스 샤리 비빈 것들을 듬뿍 얹어서 싸먹으면 또 엄청 맛있죠. 요즘에는 거의 대부분은 이제 게우소스가 나오면 샤리 약간 서비스로 같이 주시는 것 같아요. 또 여기 스시호빈의 샤리도 게우 소스가 섞이긴 했지만 어느 정도 짭짤할 것 같다는 예상이 들었습니다. 그 다음 주신 건 이제 참치를 두 개를 주셨는데 스페인산 생참치를 사용하신다고 해요. 가마 뼈 쪽인데 아까미랑은 조금 다른 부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기름기가 있다 보니까 와사비랑 소금 같이 곁들여 드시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츠케모노로는 생강이 준비되어 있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스이모노가 나왔어요. 국 자체는 모시조개 스이모노였는데 국물 자체의 색깔도 굉장히 고급지면서도 슴슴하면서도 어느 정도 간이 돼 있어서 스시 시작하기 전에 여지껏 먹었던 츠마미를 쓱 내려 보내주는 기분 좋은 마무리였습니다. 이제 스시가 시작되는데요. 첫 점은 도미예요. 딱 먹었을 때 샤리가 조금 많긴 한데 간이 적당하고 딱 좋더라고요, 저한테는. 그리고 적초도 굉장히 좋았고 거의 완전한 적초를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이제 잿방어를 주셨는데 사시미로 주실 때 잿방어를 두 겹을 올려주신 것 같은데 마늘 간장의 터치도 좋았고 깨 그런 고소함도 좋았고 아주 예쁜 한 점이었고요. 그 다음엔 이제 키조개 관자입니다. 북해도산 관자였는데 크기도 호방하고 맛도 괜찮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피조개였는데 저랑 같이 간 일행이 피존으로 잘못 들었더라고요. 맛있게 먹었고요. 그 다음 학꽁치. 요게 다시마에 절이고 실파 그리고 위에 생강, 샤리 좀 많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었는데 요 학꽁치 괜찮더라고요. 보통 학꽁치는 맛이 무맛인데 이번에 학꽁치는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. 다시마에 절여서 그런가 새로운 학꽁치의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 다음 나온 건 이제 참치의 뱃살 부위인데요. 생참치죠. 아까 제가 스페인산 생참치라고 말씀드렸는데 가마살. 어우, 진짜 아주 기름이 파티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스시 호빈의 시그니처 참치 보여주셨는데 유시모츠케를 했다고 해요. 간장에 절인 대뱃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유시모츠케라는 게 뜨거운 물을 통해서 일 차적으로 생선 원물의 표면을 익힌 뒤에 간장에 절이는 그런 츠케 방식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위에 파를 살짝 얹어주셔서 어떻게 보면 이름도 네기도로가 될 수 있는데 딱 그 파의 피처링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쯤에서 미소시루 아주 따끈하게 좋았고요. 그 다음 주신 건 스텔라 마리스를 민트 주레에 살짝 주셨고 요거 스텔라 마리스를 살짝 데쳐서 주셨어요. 이렇게 또 굴이 나오니까 또 신선한데 이것도 한 입에 딱 먹기 좋은 사이즈로 아주 상큼하게 비린내 없이 되게 해산물의 좋은 느낌만 들었던 스텔라 마리스였고요. 미소시루 같은 경우에도 온도감이 아주 좋더라고요. 시간이 지나도 연기가 계속 나더라고요. 그리고 아까 한마구로 사케를 다 마시고 두 번째로 또 사케를 주문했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참치 유시모츠케 부위를 위에 네기, 파를 살짝 얹어서 술안주로 주셨습니다. 이거는 진짜 샤리랑 같이 초밥이랑 먹어도 맛있고 이렇게 사시미로만 먹어도 맛있더라고요. 참치 위에 저렇게 파 주시는 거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 나왔던 건 이제 전갱인데요. 어우, 사이즈도 사이즈인데 굉장히 짭짤하더라고요. 샤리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었고 그 다음 고등어는 활고등어라고 해요. 굉장히 짭짤하면서도 되게 생선 구이 같은 느낌이 들었었던 고등어였고 이렇게 도화새우를 먼저 처음에 보여주시는데 와, 이 가격에 도화새우 웬 말입니까 여러분. 디너 팔만 팔천 원인데 아주 도화새우가 싱싱하더라고요. 이걸 보여주시고 나서는 이제 우니를 주시는데 어, 우니도 뭐 군한마리나 이렇게 주시지 않고 아까처럼 그 큰 김에 샤리에 우니를 듬뿍 얹어서 주십니다. 김 같은 경우에는 바리바리 놀이라는 김이었는데 제가 옛날에 츠바사에서도 이 김을 접하고 나서 어, 굉장히 김만 먹어도 달달하면서 맛있고 괜찮은 김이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오랜만에 이 바리바리 놀이 접하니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아까 처음에 보여주셨던 도화새우 보타네비는 이렇게 생으로 주셨습니다. 사실 도화새우는 스시보다 이렇게 생으로 먹는 게 어쩌면 좀 더 딱 그 원물의 맛을 잘 느끼면서 신선한 맛을 느낄 수 있지 않나 싶어요. 그 다음 주신 게 제가 이날에 진짜 베스트라고 생각하는 한 점인데 이거를 오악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쨌든 참치랑 카다이프 위에 얹어주셨고 안에는 단무지랑 샤리 그리고 아리아케 김을 이용해서 딱 저렇게 싸서 주시는데 이거 진짜 신세계더라고요. 보통 오하기는 그 오하기 떡이름 따서 이렇게 참치 다져서 떡 모양으로 주시잖아요. 근데 이거는 단무지도 길게 약간 김밥에 넣는 단무지 느낌에 참치에 카다이프 씹는 식감까지 너무 맛있었어요, 진짜. 그 다음에는 이제 앵콜로 학꽁치를 이날 좀 신세계를 경험해서 학꽁치를 요청드렸는데 이번에 학꽁치는 다시마 절임을 하지 않으신 학꽁치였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식사로는 금태랑 아기간 이렇게 적초 샤리랑 같이 식사로 주시는데 원래는 참치 산도 또 유명하거든요. 그거랑 파스타가 나온다고 알고 있었는데 바뀐 것 같아요. 근데 뭐 금태 아기간 조합은 거부할 수 없는 조합이죠. 그리고 또 이 적초 샤리가 그 적초의 향도 어느 정도 느껴지고 짭짤하게 간이 되어 있어가지고 아기간이랑 금태랑 아주 잘 어울렸어요. 그래서 이것도 그냥 먹어도 맛있고 김에 싸 먹어도 맛있어서 요리조리 아주 맛있게 사케 마시면서 먹었습니다. 진짜 팔만 팔천 원 이 가격에 이런 구성으로 먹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디저트로 샤베트가 나왔는데 제가 이걸 유래시 샤베트라고 적어놨더라고요, 메모에. 왜 유래시냐면요, 유자, 레몬, 시소가 다 들어가서 제가 유래시 샤베트라고 적어놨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메뉴판을 보면 디너 팔만 팔천 원 있고요. 사케 종류도 어느 정도 다양하게 있어요. 제가 마셨던 사케가 이제 하우스 사케, 그 한마구로 사케 직접 만드신 사케를 마셔봤던 거고요. 그 뒤에도 추천해주신 거에 따라서 사케를 한 병 더 마셨었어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스시호빈에서 디너 오마카세를 즐겨봤는데요. 제가 갓포호빈, 청담동에 있는 스시호빈도 있는데 거기는 이제 거의 마구로 참치 전문점이에요. 그래서 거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마카세 말고 점심으로 식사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참치 산도가 너무 맛있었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제가 포장도 해갔었었는데 저녁에는 또 마구로 오마카세라고 해서 참치를 이용한 오마카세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워낙에 찐 참치 러버니까 그것도 접해보면 좋겠다 싶었고, 여기 스시호빈 같은 경우에는 제 기준에서 조금 멀리 있긴 한데 또 룸도 구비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프라이빗하게 즐기실 수도 있고 카운터에서 이렇게 셰프님이랑 소통하면서 재밌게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저의 스시호빈은 정말 가성비가 좋구나, 그리고 적초샤리를 굉장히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럼 오늘 저의 스시호빈 디너 오마카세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짱바. 어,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거죠? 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맛있게 혹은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